몇 달 전 스폰지밥 이십 주년을 맞이해 제작된 플래시 게임에서 괴상한 이미지가 발견이 되었는데요. 이 녀석의 실체를 제가 영상에서 다루기에는 많이 늦은 감이 있고 뒷북만 치는 상황이 될 테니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네이버 블로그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신 분이 있어서 영상 설명란에 제가 이분의 블로그 링크를 올려놓았으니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스폰지밥 공식 플래시 게임을 직접 해보면서 찾을 수 있었던 스폰지밥 올드 시즌부터 최신 시즌까지 이르러 다양하게 언급된 요소들을 정리한 영상입니다. 게임의 조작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그저 마우스로 클릭을 하고 획득할 수 있는 물건들을 조합해서 적절한 상호작용을 찾아내 진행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설명란에 링크를 올려놓았으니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길 바라면서 설명이 필요할 때를 제외하고 자세한 공략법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진 않으려고 합니다. 게임의 목표는 스폰지밥이 어려움에 처한 친구들을 모두 도와주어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일단 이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뚱이집 안테나에 걸려있는 이 팬티를 보실까요? 코뿔소 모양의 그림 위에 빨간색으로 금지 마크가 그려져 있죠. 이 속옷은 바로 바다 코뿔소를 막아주는 속옷인데 에피소드에서는 팬티의 모습이 직접 나오지는 않았고 오직 스폰지밥의 대사를 통해서만 알 수 있었습니다.
바다 코뿔소를 막아주는 속옷을 입고 있어서 다행이야. 너도 입었지, 징징아?
아니.
이젠 꽤나 익숙한 뚱이네 집의 초록 소파, 구식 티비, 램프도 보이고요. 어쩐 일로 똥만 미친듯이 싸제꼈던 아기 조개도 있습니다. 조개 옆에 놓여있는 비밀상자를 눌러보면 스폰지밥은 뚱이의 비밀상자라면서 비밀을 지켜주기 위해 이 상자를 열 수 없다고 합니다. 바닷속에서 제일 위험하다고 볼 수 있는 낚싯바늘도 있죠. 이후 곧바로 해파리 초원으로 넘어가 보면 사실은 겁쟁이에 불과했던 왕해삼이 왕해파리를 잡으려 해파리채를 들고 쫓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비키니시티로 돌아가는 간판에는 총 인구 오백십칠 명이라고 적혀있는데 이는 스폰지밥이 누구예요 에피소드에서 알 수 있었던 총 인구 오백삼십팔 명과는 좀 다르군요. 초원을 좀 더 이동해보면 외계 해파리로부터 감염된 해파리가 있고 이후 해파리 집을 지키고 있는 녀석들을 내쫓은 뒤 얻을 수 있는 해파리 젤리를 뚱이네 집에서 주운 게살버거에 집어넣어 해파리 젤리 버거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해파리 젤리 버거는 시즌투 해파리는 내 친구 편에 나왔었습니다. 스폰지밥 따라하기 편에서 뚱이는 그 누구보다 오랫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음 일 등 트로피를 받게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플래시 게임에서도 뚱이는 이 상을 또 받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트로피 배달기사가 꽤나 익숙한 얼굴을 하고 있는 물고기네요. 이런 엑스트라 캐릭터들은 다른 영상에서 더 깊게 다루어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뚱이에게 트로피를 얻게 도와주어 행복하게 만들었으니 다른 친구한테 가야겠죠? 징징이 집으로 왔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분홍색 소파 쿠션이네요. 이 쿠션은 스폰지밥이 자신의 파인애플 집 내부를 징징이 집과 똑같이 만들었을 때 자세히 언급된 쿠션입니다. 이 소파 쿠션은 징징이 엄마가 아들을 위해 만들어준 것이며
<laughs> 사랑하는 아들 징징이에게 엄마가.
라는 내용의 숲까지 스폰지밥이 똑같이 해놓아서 징징이를 소름돋게 만들었습니다. 소파 쿠션 말고도 선반에는 징징이가 좋아하는 빵통조림, 집게리아 직원들끼리 선물을 주고받는 날 스폰지밥이 징징이를 위해 눈썹털로 직접 제작해 선물했던 독특한 스웨터가 돌돌 말려 선반에 끼워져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징징이 예술가 모자가 있군요. 오른편에는 시즌 십일 토끼 사냥에서 나왔던 구운 샐러드를 비롯해 티비 속에서는 시즌 칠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의 교양 프로그램과 기타의 신 제우스가 잠시 나타납니다. 티비 위에 있던 유리병이 깨지자마자 위생감독관을 골탕 먹일 때 집게사장이 게살버거에 뿌렸던 무지하게 매운 핫소스가 있었고, 징징이의 미술작품들이 잔뜩 걸린 방으로 들어가 보면 몇몇 작품들은 에피소드에 나왔던 작품들이며 주로 시즌 육 우리 집에 놀러와 시즌 십 걸작의 탄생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 작품인 징징이의 절규 작품도 있습니다. 왼쪽에는 징징이가 엄청난 조각품을 탄생시켰을 때 쓰였던 큰 대리석이 놓여 있습니다. 또한 이 녀석은 사실 뚱이인 줄 알았으나 시즌 칠 숨바꼭질이 뭐니 편에서 스폰지밥이 뚱이를 찾으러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가 한 카페에서 우연히 만났던 불가사리입니다. 특이하게도 그의 이름은 뚱이가 아니야였죠. 플래시 게임에서 다시 등장하다니 뭔가 반갑게 느껴지네요. 또한 징징이의 정원으로 나가보면 창고 옆에 미니 징징이가 기대어 있죠. 다음은 집게리아입니다. 오자마자 방울 친구가 조용히 서있고 퐁퐁 부인에게 말을 거니 보트 열쇠를 잃어버려서 찾아달라고 부탁하고 있군요. 카운터 옆에는 이달의 우수직원으로 계속 선정된 스폰지밥의 사진들이 걸려 있습니다. 오른편에는 퐁퐁 부인이 잃어버렸던 보트 열쇠와 스폰지밥이 애용하는 양말 통조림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구조물을 보자마자 떠오르는 것이 있었는데요. 바로 레리가 집게리아를 헬스리아로 만들면서 개판을 쳐놓을 때 손님들의 운동기구로 등장했던 구조물입니다. 징징이가 이 기구를 이용하다가 몸이 꼬여버렸던 게 기억나네요. 아무튼 퐁퐁 부인에게 열쇠를 가져다주면 시즌 일 첫 번째 에피소드에 나왔던 삼 단 집게의 일부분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집게사장은 집게리아 홍보를 위한 최신 광고가 담긴 테이프를 잃어버려 스폰지밥에게 찾아달라고 부탁하죠. 주방에 들어가 보면 거대 버거 패티와 또다시 다리를 다친 프레드가 있고, 아빠를 도와주고 싶었지만 뒤집개가 없어 버거를 죄다 태우고 있던 진주에게 뒤집개의 나머지 부품을 찾아 삼 단 집게를 만들어서 건네줘야 하는 임무가 주어집니다. 일단 집게리아 밖으로 나가볼까요? 밖으로 나왔습니다. 안타깝게도 대머리와 빛 작품이 쓰레기통 옆에 버려져 있네요. 더 왼쪽으로 가보면 집게사장이 잃어버린 테이프를 플랑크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다람이 집으로 이동해볼게요. 다람이 집 앞에는 다람의 로켓이 바로 보이고 안으로 들어가 보면 시즌 오 벼룩의 습격편에 나왔던 벼룩들, 시즌 사 최고의 발명품에서 등장한 연구평가위원들과 뚱이와 스폰지밥이 만들어낸 조잡하고 잡다한 발명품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비키니시티 시민들을 공포에 빠뜨렸던 나비유충, 벼룩을 쫓는 데 사용하는 벼룩칼라, 성장용액을 듬뿍 먹은 거대콩, 인공지능이 탑재된 큐브 퍼즐도 있습니다. 큐브 퍼즐은 생김새가 좀 다르네요. 바닥에는 성장용액과 똑같이 생긴 액체가 있는데 이 게임에서는 성장용액이 아닌 축소용액으로 나오죠. 추가로 무술복장을 비롯해 스폰지밥에게 큰 치욕을 안겨줬던 고무팔이 운동기구에 걸려 있습니다. 이제 다시 집게리아로 돌아갈 차례입니다.
진주에게 삼 단 뒤집개를 주고 플랑크톤과 캐런을 무찔러 집게가 잃어버린 집게리아 홍보 영상 테이프를 건네서 집게사장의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나 티비에 나오는 영상이 집게리아 홍보를 위한 광고 영상이라고 하지만 이 장면 어딘가 본 적이 있지 않나요? 바로 시즌 구 바다의 습격 에피소드 시작 부분에 나왔던 장면입니다. 고등어 주위에 보이는 게살버거는 홍보를 위해 추가된 이미지가 되겠네요. 친구들이 도움을 준 스폰지밥을 위해서 깜짝 파티를 열었을 때는 스폰지밥의 집에서 아주 반가운 물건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술 연필과 초콜릿인데요. 이 초콜릿은 시즌 삼 부자 될래요 에피소드의 타이틀 카드에 나타난 초콜릿입니다. 스폰지밥 파티파티에서 나왔던 얼음 스폰지밥도 있습니다. 뚱이가 이 얼음을 진짜 스폰지밥으로 착각하는 바보짓을 한 적도 있죠. 그리고 제가 뒤늦게 발견했던 테이블 밑에 떨어져 있는 이 보라색 장갑, 정말이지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친구를 다시 만난 느낌이었습니다. 바로 작은 사탕을 담고 있는 장갑 사탕 주머니인데 메롱시티에 혼자 남겨진 스폰지밥이 배가 고파 꺼내 먹었던 사탕입니다. 특이한 점은 말 그대로 장갑 맛이 느껴지는 사탕이라는 것이죠. 오늘 스폰지밥 플래시 게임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에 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사소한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정리해보는 영상은 어떤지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한데요. 또한 이번 영상에서는 일부러 제가 말하는 자막을 넣지 않았습니다. 혹여나 자막바가 화면을 가려 영상 시청에 불편함이 생길 것을 염려해 넣지 않았던 것인데요. 이에 대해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한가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